네, 반갑습니다. 위너스티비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네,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 또 내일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어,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일단 오늘 좀 어, 시장 지수, 네, 코스피는 영 점 오칠, 코스닥은 영 점 오공 이렇게 음, 마이너스 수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미장이 연속적으로 조정을 받았거든요. 어, 그래도 이제 뭐 나스닥 일 퍼센트 넘게 떨어졌는데 그거 비해서는 또 우리 시장 잘 선방했습니다. 그죠? 어, 상당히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좀 압도적으로 잡아줬다. 이거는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은 있는데 그래도 꼽자면 이제 공조 시스템이죠. 냉각 시스템. 어, 그리고 저, 저, 저 이제, 어, 신규 상장주들이 좀 강하게 흐름을 좀 잡아줬습니다. 특히나 좀 오늘 상장했던 이 엘케이캠이라는 종목 좀 초반에 상승을 쫙 시원하게 뽑아주다가 오후장에 막판 가가지고 미친 듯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굴곡을 보여냈는데, 아, 신규 상장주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위너스라는 종목도 오늘 좀 잘 올랐죠. 어, 최근 또, 어, 이렇게 상장한 종목들 잘 가는데 오늘 신규 상장주 수급 좀 상당했다. 그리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이제 엔터 오티티 쪽 그 게임 그리고 이제 화장품까지 이렇게 섞여가지고 좀 수급이 분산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한령 해제 그냥 요걸로 묶어서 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또 개별적으로 움직인 종목들이 있었죠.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냥 개별 종목 단위가 또 오늘 또 맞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오늘 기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좀 괜찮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중요한 게 이 조선 쪽이에요. 어, 원팀 한화 에이치디현대 칠십 조 캐나다 함정 종, 함정 정조준 뭐 이런 내용인데, 어, 주요 내용을 읽어보자면, 어, 한화그룹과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해외 함정 시장에서 원팀으로 수주에 나선다. 방위산업 부문에서 촉발된 두 그룹 간 갈등과 출혈 경쟁을 마무리하고 해외 수주에 협력하기로 했다. 당장 수주전이 시작된 캐나다 칠십조 원 잠수함 사업부터 시작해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등에서 이루어지는 해양 방산 프로젝트를, 어, H팀, 즉 한화, 현대, 어, 가 석권하겠다는 포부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그 이거죠. 케이디디엑스 이게 팔 조 정도 규모라고 하는데 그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 네, 요거 사업자 선정이 임박한 상황이다. 근데 이게 소송을 하고 있었잖아요. 이게 어, 현대에서 그랬댔나 한화에서 그랬댔나 와가지고 뭐 이제 그 개념 설계도를 이제 사진으로 찍어내었잖아요. 해가지고 설-, 소송하고 막 이렇게 막 갈등이 빚고 있었는데, 요게 일단은 이번 엠오유로 인해서 이게 해법으로 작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 충분히 호재성의 내용이다, 그죠? 그래서 일단 하나 이제 굵직한 놈들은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력주들 뭐 이렇게 있죠. 근데 개인적으로 일단 아, 글쎄요, 저는 한화 쪽을 좀 볼 것 같습니다. 이, 어, 이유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을 좀 따로 안 드릴게요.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이게 지금, 지금 이 방송에서 언급할 내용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렇습니다. 그렇고 다음으로는 네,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구십사조 요즘 뜨는 곳 어디길래 결국 삼성 현대차 뭉쳤다라는 내용. 요게 음, 기사를 켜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그 어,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 어, 삼성과 현대차가 뭉쳐서 첨단 로봇 어, 이거 합심으로 이제 협동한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예, 내용을 보면은 전고체가 있고요. 그리고 사육팔오 배터리가 있습니다. 예, 지금 밑에 보면은 꿈의 기술로 캐즘 뚫는다. K 배터리 전고체 개발 프렉셀. 요것도 로봇 배터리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전고체 그리고 사육팔공, 어, 요거 배터리 좀 생각을 하면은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네, 이 오픈에이아이 이어서 앤스로픽까지, 앤스로픽까지 에이아이 한국 각축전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음, 이 앤스로픽이 이제 삼월 십구일이죠. 다음 달, 어, 서울 잠실 시그니엘에서 코리아 에이아이 빌더스 서밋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어, 일단은 뭐 요런 일정이 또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좀 한번 체크해 볼 법하고요. 뭐 줄였죠 조금. 지금 너무 분산이 심해서. 예, 한한령 해제 뭐 요거 관련해서는요 여러분들, 어, 일단 오티티 엔터가 가장 저는 좀 중요하다고 말씀, 생각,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려서 이거 그대로 좀 이어갑니다. 뭐 지금 오티티 엔터 강했다가 지금 뭐 게임주랑 뭐 또 이제 화장품을 이렇게 막 움직이기는 하는데, 화장품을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하기는 해요. 너무 거래 없이 이렇게 막 탁 텄다가, 어, 빠지는 경우들이 너무 허다해가지고 좀 잘 안 좋아하는데, 일단 생각은 해둬야 돼. 음, 오늘 뭐 토니모리처럼 좀 당일 흐름 좀 강하게 잡아주는 애들 있으면, 어, 잡아주는 애들 있으면은 좀 볼법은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힘 잘 유지하면서 이렇게 올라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꺼질 때 꺼진 건데 중간에 이렇게 눌림자리에서 반등도 한 번씩 나와주고, 뭐 요렇게 이제 대금이 천억 가까이 터지면서 이러면은 힘을 주면은 볼법한데, 보통 그렇지가 않아. 예, 보통은 그렇지가 않아서 일단은 여전히 엔터 쪽으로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이제 와이지 플러스가 이 한한령, 어, 관련해서 이 엔터주 반응할 때 가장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와이지 플러스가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있지 않나 라고 판단이 되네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요. 일 순위. 자, 일 순위는, 어휴, 일 순위는 두 개 들어갈 거예요. 조선이랑 배터리. 네, 이쪽으로 저는 뭐 별다를 게 없으면 무조건 여기로 먼저 볼 것 같은데, 일단 그렇고, 이 순위. 자, 이 순위 같은 경우에는 이 한한령 해제가 들어갑니다. 일단 오티티 엔터 넣기는 하는데요. 뭐 게임 관련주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별다른 이슈 없이는 뭐 한 종목씩은 좀 강세 흐름 잡아줄 수 있어. 그런 것들은 타점 나오거든요. 음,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같이 하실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초대 문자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